이 찬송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에 옥합을 깨뜨린 여인의 말씀을 근거로 작사 작곡된 찬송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자리를 떠나 짐승의 먹이통 구유 그 낮은 데로 오셔서 제자의 발까지 씻기시며 인류를 속량하신 주은혜 감사에 베다니의 마리아같이 나의 옥합을 깨뜨립니다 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작사자 박지혜 권사는 충남 청양태생입니다. 숙명여대를 졸업한 후 하나님의 성회 시카고 신학대학을 졸업하였습니다. 한국문협, 한국시협, 한국수필가협회 회원, 국제 팬클럽 회원, 한국기독교문인협회 이사 등을 역임하였습니다. 저서로서는 시집 초막의 노래, 수필집 우리 잠시 머무는 곳에서 작은 나눔을 위하여 등이 있고 신촌 성결교회 권사로 역임하였습니다. 그녀는 작사 동기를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나의 가장 좋은 것을 주님께 바치고 싶은 심정으로 값비싼 보석을 헌금으로 바쳐보았습니다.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발을 씻어드린 마리아의 눈물겨운 정성을 보면서, 그러나 말구유에 오셔서 속죄양이 되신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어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남은 생애를 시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리라 서원하는 심정으로 이 시를 썼습니다.
높으신 주께서 낮아지심은 낮은 자를 높여주심이요 부유한 주께서 가난해지심은 가난한 자 부요케 하심이라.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리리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거룩한 주께서 겸손하셔서 제자까지 발을 씻으셨네. 죄 없이 흘리신 십자가 보혈은 죄인들을 구원케 하심이라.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리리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십자가 지시고 속죄양 됨을 우리들을 구원하심이요, 감당키 어려운 그 크신 사랑을 깨달으며 따르게 하심이라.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리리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